오늘은 먼저 한 할머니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팔십 대 할머니는 자식 부부와 함께 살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온갖 구박을 당해내다 다시 고향으로 내려와 홀로서기를 시작하신 분입니다. 할머니는 남편과 슬하에 오남매를 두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남편은 어부였기 때문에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 뱃일을 하다 그만 사고를 당해 뇌사 상태가 되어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아이들을 키우며 살림만 하셨기 때문에 갑자기 가장이 되었기에 큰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 병원비에 더해 어린 오남매를 홀로 돌봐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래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수산시장에 가서 생선을 다듬었고 시간이 나는 대로 다른 식당에 가서 설거지까지 하면서 죽어라 일해 돈을 벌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장남이 운동을 잘해서 학교 담임 선생님은 그쪽으로 진로를 정하기를 바랬는데 집안 형편이 어려운 것을 아는 착한 장남은 자신의 꿈을 접었습니다. 자식의 꿈을 밀어주지 못하는 가슴 아픈 엄마의 마음을 알았는지 아들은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엄마, 나는 괜찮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계속 운동을 하겠다는 것은 말도 안 되지. 나는 그냥 빨리 학교 졸업해서 돈 벌고 우리 동생들 뒷바라지 잘하는 게 내 목표야. 그리고 아빠 병원비도 내가 벌어서 보탤게. 내가 빨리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어. 그래야 엄마를 도울 수 있잖아. 할머니는 이 말을 듣고 너무 가슴이 아프면서도 한편으로는 착한 장남이 너무 든든했습니다. 그렇지만 할머니는 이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 엄마가 많이 미안하다. 하지만 아들은 오히려 이런 엄마를 이렇게 안심시켰습니다. 사람이 사정이 다 다르잖아. 그러니까 엄마는 나한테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내가 얼른 졸업하고 돈 벌면 엄마 덜 힘들게 해줄게. 동생들도 내가 다 챙길게. 그러니까 엄마 힘내, 알겠지. 그리고 이런 아들은 실제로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바로 인근에 있는 공장에 취업했습니다. 그리고는 번 돈을 어머니께 모두 드렸습니다. 그래서 할머니는 그 덕에 약간은 숨을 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약속을 지켜준 아들에게 너무 고마웠습니다. 내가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우리 집 형편이 많이 나아졌어. 고마워. 엄마는 이제 잠자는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내가 없었다면 엄마는 동생들을 데리고 길거리에서 살았을지도 몰라. 엄마가 이제 부담이 덜 된다니 나도 너무 기뻐. 나도 내가 돈을 벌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 할머니는 동생들을 위해 희생하며 힘들게 돈을 버는 장남을 보며 마음 한켠이 아프면서도 참 대견하기도 하고 고마웠습니다.
그렇게 힘든 상황이지만 서로에게 의지하며 잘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한 가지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엄마, 나 만나는 여자 생겼어. 아마 조만간에 이 사람이랑 결혼하게 될 것 같아. 우리 동네 근처 도시에 사는 여자인데 내가 일하면서 오며 가며 만나게 됐어. 나이는 어리지만 예쁘고 착해서 이런 사람이면 결혼해도 되겠다 싶더라고. 할머니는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던 고마우면서도 미안했던 장남이 이제 결혼을 한다고 하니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곧 장남은 며느리가 될 여자를 집으로 데려와 인사시켜 주었습니다. 할머니는 젊었을 적 시집살이를 심하게 하셔서 며느리가 행여나 불편할까 첫 만남부터 며느리를 많이 챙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첫 인사를 하러 온 며느리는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음식도 잘 먹고 말도 어찌나 곱게 하던지 아들이 말한 대로 착하고 예쁜 아가씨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며느리는 결혼하고는 태도가 완전히 싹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누워있는 평상을 지킬 때 아들이 같이 있으면 살갑게 굴고 일도 잘 돕는데 아들이 자리를 비우면 소파에 누워서 핸드폰만 하기 바빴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며느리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그렇게 괴롭혔던 시어머니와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게 죽기보다 싫었기 때문입니다. 뇌사 상태로 병원에 오랫동안 누워있던 남편은 기어이 세상을 뜨고 말았습니다. 젊은 시절 아무것도 없이 만나 고단한 세상 함께 헤쳐나가며 힘들지만 단란하게 아이를 다섯이나 낳고 키우던 그 추억을 기억하며 얼굴이라도 보고 손이라도 잡을 수 있어 좋았건만 그런 할머니의 마음도 몰라주고 남편은 기어이 세상을 뜨고야 말았습니다. 그렇게 할머니는 남편의 장례식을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자식들도 이제 다 커서 출가하고 결혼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용히 혼자 살게 된 할머니였습니다. 그러자 장남은 혼자 사시는 엄마가 걱정이 되어 같이 살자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단번에 거절하셨습니다. 아휴, 됐다 됐어. 나는 너희 할머니한테 시집살이를 너무 호되게 당해서 며느리들 괴롭히는 건 딱 질색이다. 내가 너희 집에 가서 같이 살면 며느리가 얼마나 괴롭겠니. 그러자 이번엔 며느리가 아들을 통해 할머니가 사시는 집과 자기들이 가진 돈을 합쳐서 더 크고 좋은 집을 구해 함께 살자고 제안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고부 갈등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기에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들과 며느리는 같이 찾아와 할머니에게 같이 살자고 계속해서 설득했습니다. 어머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진짜 어머니하고 같이 사는 거 좋아요. 어머니만 괜찮으시면 저는 언제나 환영이에요. 할머니는 그런 며느리의 진심 어린 설득에 남편의 사망보험금과 집을 판 돈, 그리고 비상금까지 수중에 있는 모든 돈을 다 모았습니다.
그렇게 할머니는 남은 돈이라고는 한 푼도 없이 아들 명의로 된 집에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할머니는 장남의 집에서 살게 되었는데 할머니의 생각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며느리가 완전히 딴 사람처럼 굴었기 때문입니다. 결혼 전에는 그렇게 살갑게 굴더니 마치 딴 사람이냥 돌변해 할머니를 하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화장실 청소 이거 제대로 하신 거예요? 물때가 다 안 지워졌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친구랑 약속이 있다며 손주를 맡기고는 나가버리기 일쑤였습니다. 그렇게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청소부터 음식에 손주들 돌보는 일까지 온갖 것을 시키면서도 미안해하기는커녕 잔소리까지 해댔습니다. 할머니도 처음에는 외로운 노인네랑 같이 살아주는 것이 고마워서 청소며 설거지며 빨래까지 나서서 했었지만 며느리의 행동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의 사망보험금과 할머니의 전재산으로 아들 부부는 서울에 있는 고급 아파트로 이사왔지만 할머니는 막상 그 혜택을 하나도 누리지 못했습니다. 할머니가 살면서 가장 힘들 때 힘이 되어준 장남이었기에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마음을 전혀 모르는 며느리는 손자를 키우며 힘든 일을 모두 할머니에게 시켰습니다. 손주를 유치원에 보내는 일도 데리고 오는 일도 모두 할머니 몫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지도 않았습니다. 언니, 우리 엄마가 식모예요. 우리 엄마가 언니한테 어떻게 했는데 언니가 이러면 안 되죠. 어느 날은 보다 못한 할머니의 딸이 며느리에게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는 그때부터 화가 났는지 이제는 더 노골적으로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늙었으면 조용하게 산속에나 있지. 요양원은 괜히 있나. 그런데나 가서 요양하면서 살면 될 거 아니야. 라면서 할머니 들으라는 식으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회사에서 밤늦게까지 일하느라 집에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할머니는 집에 있는 것이 지옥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없으신 할머니에게 약이 올랐는지 며느리는 할머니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늙으면 그냥 죽는 게 자식들 위하는 건데 어머님은 그런 것도 모르세요. 하긴 그런 것도 모르니까 자식 집에 이렇게 얹혀 살겠지. 이렇게까지 말하는 며느리의 모습에 이제는 경기까지 날 지경이었습니다. 자다가도 환청이 들리고 꿈에서도 며느리가 나타나 괴롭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주를 돌보던 할머니가 다리를 헛디뎌 넘어지고 말았고 왼쪽 발목과 무릎 그리고 골반뼈가 아파서 한동안 침대에 누워 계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집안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며느리의 구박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혼자 울기도 하던 할머니는 이러다 죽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러다 이런 며느리의 실체를 자식들에게 이제는 알려야겠다고 굳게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장남이 사준 핸드폰으로 며느리가 하는 막말들을 녹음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아들에게 말해서 자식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렇게 자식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할머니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해준 게 별로 없어서 그동안 참고 살았는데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저 못된 것이 평소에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똑똑히 들어라. 그리고는 핸드폰에 녹음된 며느리의 막말을 틀었습니다. 그 녹음된 파일에서는 이런 말들이 흘러나왔습니다. 노인네가 너무 오래 사는 것도 가족들한테 민폐인 거 몰라요? 적당히 살다가 죽는 게 자식들을 위한 길이라는 거 꼭 명심하세요. 나 같으면 그냥 스스로 요양병원으로 걸어서 들어가고 말지. 이렇게 며느리한테 병수발 들게 하는 게 미안하지도 않아요. 그렇게 길지도 않은 할머니가 누워 계신 기간에 쏟아졌던 며느리의 잔혹한 폭언들이 폭탄처럼 거실에 크게 울려 퍼졌고 녹음된 음성이 다 끝나고도 거실에는 한동안 정적만이 흘렀습니다. 자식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효심이 깊었던 장남은 아내가 평소에 워낙 다른 사람처럼 행동했기 때문에 당혹감을 넘어 큰 충격에 빠졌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저 여자랑 당장 이혼해. 이 집 팔아서 엄마한테 받은 돈도 다시 다 돌려줘. 엄마 돈 다시 안 돌려주면 자기들이 가만히 안 있을 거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며느리는 눈치챘는지 친정으로 도망가고 없었습니다. 그래서 딸들이 친정까지 찾아가 뒤집어 엎겠다는 걸 할머니가 겨우 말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평소 딸들이 엄마를 모시고 살아주는 게 고마워서 며느리에게 조금씩 쥐어준 돈만 해도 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행여 엄마에게 피해가 갈까 며느리 눈치를 많이 보았습니다. 장남은 두 얼굴의 와이프와 크게 싸웠고 끝내 이혼 수순을 밟았습니다. 장남이 너무 큰 충격을 받아 이혼이지가 완고했습니다. 그 후 할머니는 바로 고향으로 돌아왔고 혼자 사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고 하십니다. 물론 고향에 내려오니 먼저 간 남편 생각도 나고 공허한 기분이 안 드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며느리와 함께했던 그 지옥 같은 날들을 생각하면 이렇게 남 눈치 보지 않고 마음 편히 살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낀다고 하십니다. 나이가 들고 자식들도 다 커서 독립하게 되면 왠지 쓸쓸하기도 하고 허무하기도 하고 서운하기도 하고 외로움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품 안에 자식이라는 말이 실감난다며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이든 부모님이 유독 자식들에게 바라는 것이 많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아니면 위의 사례처럼 내 자식이 불효를 저질러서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일까요? 이렇게 서운하고 속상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자식 때문에 상처받지 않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조금이나마 마음의 평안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식으로부터 상처받지 않는 방법 첫 번째는 자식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셔야 합니다. 자식들에게 있어서 부모님이란 어떤 존재일까요? 늘 엄마의 품처럼 따뜻하고 늘 그 자리에 있어서 돌아가면 편히 쉴 수 있는 안식처 같은 존재이길 바라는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은 내 한평생을 바쳐 자식들을 이만큼 키워놓았으니 이제는 나에게 효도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 심리가 있기 마련인데요. 유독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자식에 대한 사랑이 과하다고 평가할 만큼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키워냅니다. 그러다 보니 나이 들고 몸과 마음이 쇠하기 시작하면 자식들에게 어느 정도 기대하거나 의지하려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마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걱정되어 전화라도 드리면 좋은 이야기보다 왜 이렇게 전화를 자주 안 하니? 요즘 내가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다. 웬일로 전화를 다 했니? 목소리 잊어버리는 줄 알았다 등의 말로 자주 전화를 안 한다며 서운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겠지만 모처럼 드린 전화의 첫 마디가 이렇게 비난 섞인 말들이라면 자주 전화드리는 일이 더욱 불편하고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자식들 전화만 기다리는 일이 하루 일과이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날은 아프다는 말만 수없이 되뇌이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날은 친구들과 다툰 얘기, 본인 속상한 얘기만 하시기도 하고 옆집 누구누구는 어땠다더라 하는 식의 흉만 보다가 끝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나 힘든 것 좀 알아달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물론 자식들도 다정하게 부모님 아픈 것, 속상한 것 다 들어주고 위로해주면 좋겠지만 자식들도 사는 게 바쁘고 힘든 일도 있다 보니 부모님의 이런 얘기들을 자주 들어주는 일이 서서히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실수록 자식들은 전화 한 통 하는 게 더욱 망설여지고 찾아뵙는 일도 뜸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자식들과 나이 들어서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부모님께서 먼저 전화 오면 밝고 씩씩한 목소리로 받아주시고 가끔 자식이나 손주들이 찾아오면 왜 자주 안 오냐고 하기보다 나를 찾아준 자식들에게 고마워하고 편안하게 쉬었다 갈 수 있게 쉼터가 되어주려 노력해보세요. 두 번째 방법은 자식은 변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릴 때는 부모의 말도 잘 듣고 그렇게 다정하던 자식이었는데 이제는 나이 들었다고 또는 결혼하더니 변했다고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자식이 이렇게 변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자식이 크면서 이제는 부모님보다 친구와의 관계가 더 편해지고 사회생활을 하게 되면서 삶의 가치관이나 생각들도 자신만의 것으로 바뀌게 되고 연애나 결혼도 하게 되면 이런저런 주변의 환경이 바뀌기 마련인데요. 인생은 그렇게 변해가는 주변 상황에 맞추어 대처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일이잖아요. 품 안의 자식이라고 자식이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여주고 행동하기를 바란다면 그것은 부모의 욕심일 것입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어른이 되어도 그렇게 행동한다면 흔히 말하는 마마보이, 마마걸이 되어 부모님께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어쩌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자식을 망치는 길이 아닐까요? 이제는 자녀가 성인이 된 만큼 하나의 인격체로서 존중해 주어야 하고 인정하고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양육의 최고의 목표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모든 면에서 온전히 독립시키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보시기엔 아직도 어린아이 같고 도와주고 챙겨주어야 할 것이 많은 것으로 생각되어 변한 자식들이 어색하게만 보일 수 있습니다. 이제 좀 컸다고 변했네 하고 서운해하기보다 자식이 이제 다 자라서 사회에서, 가정에서 한 사람의 몫을 잘해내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뿌듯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다 큰 자식 그리고 결혼까지 한 자식이라면 이제 피를 나눈 남이라고 생각하는 편이 마음이 훨씬 편합니다. 남이라고 생각하면 가끔 전화해주고 가끔은 찾아와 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고마운 일이 될 겁니다. 세 번째 방법은 고마움을 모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자식이 어쩌면 부모 마음을 이렇게나 몰라주냐, 고마운 것도 잘 모르는 것 같다며 섭섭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원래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주어진 것은 당연하게 생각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옛말에 내리사랑이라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준 사랑을 다시 자식들은 결혼해서 또다시 그 자식들을 낳아 그 사랑을 돌려주는 것이 당연한 삶의 순리입니다. 그러니 베푼 사랑만큼 돌아오지 않는다고 서운해하기보다 원래 사람은 다 그렇다고 여기면 마음이 편합니다. 우리가 살아서 숨쉬고 눈이 있어 아름다운 풍경들을 감상하고 귀가 있어 세상의 아름다운 소리를 듣고 입이 있어 맛있는 것을 먹고 말할 수 있고 양다리 양팔 모두가 멀쩡해서 가고 싶은 곳 가고 하고 싶은 일을 한다고 해서 평상시에 그 고마움을 다 모르잖아요. 별로 생각하지도 않고 당연한 듯 살잖아요.
그러다가 사고라도 당해서 어딘가 하나라도 불편해지면 그때서야 그 고마움을 뼈저리게 느끼는 것도 부모에 대한 고마움도 마찬가지인 듯 싶습니다. 평상시에는 부모님이 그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그럭저럭 지내다가 부모님 돌아가신 후에 크게 후회하고 눈물을 흘리는 것도 같은 이치라고 생각됩니다. 자신에게 처음부터 주어진 환경들은 크게 고마움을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 것들이 아니니까요. 그러다가 다 커서 사회생활을 하고 돈을 벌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아보면 그 모든 것들은 자신이 선택한 삶이기에 소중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너 같은 자식 낳아봐야 부모 마음 안다고 하는 것이겠지요. 그때 가서 부모 마음 조금 안다고 해도 이제는 자기들 먹고 사는 게 바빠서 부모님을 생각은 하더라도 부모님 마음만큼 살뜰히 챙기는 것은 계속해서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자식을 잘못 가르쳐서 그런가, 내 자식이 나빠서 그런가 하는 마음은 갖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 들면 왠지 마음이 울적할 때가 많은데 그런 생각을 자주 하게 되면 더 우울감만 커지고 심하면 마음의 병까지 얻을 수 있으니 늘 스스로 재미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거리들을 찾아서 하시면 외롭거나 우울한 마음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것이 노후에 더욱 행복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젊은 날엔 남편이나 아내로서의 책임, 부모로서의 책임, 자식으로서의 책임, 사회의 책임과 의무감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다면 이제는 그 무거웠던 책임과 의무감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하고 싶어도 잠시 뒤로 미뤄두었던 일이 있다면 다시 한번 용기를 내서 해보시고 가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어디든 가보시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즐기시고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다면 또 훌륭하게 그 일을 해내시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 나 자신을 위해 남은 시간은 모두 다 쓰고 죽겠다고 생각하세요. 우리는 늘 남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이것도 참고 저것도 좀 참으면 모든 게 다 좋다고 배웠으나 그렇게 살아온 세월이 너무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억울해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일이 곧 나를 위하는 길이고 가족 모두를 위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날들이 더욱 설레이고 기대되는 선물 같은 하루하루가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